여러분, 이 두 식물의 차이가 보이시나요? 똑같은 환경에서 자랐는데 이렇게나 다르죠. 식물이 시들고 노랗게 변하는 건 단순히 흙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영양분 불균형으로 인한 증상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특별한 영양제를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아미노 칼마붕입니다. 식물 생장에 꼭 필요한 네 가지 성분이 모두 들어있죠. 먼저 아미노산이에요. 식물의 생장과 회복을 촉진시켜주는 핵심은 영양소죠. 스트레스 받은 식물들에게 특히 중요해요. 두 번째는 칼슘입니다. 잎 끝이 마르는 현상을 막아주고 튼튼한 세포 구조를 만들어줘요. 건강한 잎을 위해 꼭 필요하죠. 세 번째, 마그네슘은 푸르고 건강한 잎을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. 광합성의 핵심 성분이라고 할 수 있죠. 마지막으로 붕소는 뿌리 발달과 곱, 열매 형성을 도와줍니다. 결실을 맺는 식물에게는 정말 중요한 영양소예요. 더욱 믿을 수 있는 건 유럽 최고의 제약회사 바이오 이베리카에서 만든다는 거예요. 까다로운 유럽 품질 인증도 받았죠. 실제 사용해보신 분들의 후기를 보세요. 한 달 만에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답니다. 사용법도 정말 간단해요. 물에 희석해서 주기만 하면 됩니다. 식물이 왕성하게 자라는 시기부터 꽃이 피는 시기까지 정기적으로 사용해주세요. 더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서 조촌식물병원을 검색해주세요. 식물 키우기에 대한 더 많은 팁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식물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